구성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보면은 이렇게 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카드, 뜯지 않은 카드가 있겠죠? Bicycle. 그 다음에 카드, 특수 카드죠? 네 장, 아, 다섯 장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이지 않는 그 철사, 안에 보면은 철사가 들어있어요. 자, 이 상품을 이용해서 오늘 약 한 시간 동안 강의를 할 예정이니까요. 어, 잘 보시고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를 여러분들 뜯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카드를 꺼내면 됩니다. 뭐 여기까지는 쉬워요. 이제부터 배울 거는 카드를 펼치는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스탠딩, 일어나 있을 때 관객들에게 카드를 자연스럽게 확인시켜 줄 수 있는, 마술사처럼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기술들을 보여줄 겁니다. 잘 보세요. 첫 번째는 패닝이라는 기술입니다. 쉽게 보이겠지만 여러분들이 정작 카드를 잡으시면 쉽게 안 되실 거예요. 패닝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용도가 좀 바뀝니다. 제가 가까이서 보여주겠다 그러면 확인시켜 줄 수 있는 용도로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무대 위에서 스테이지 공연에서 쓰겠다 그러면은 카드를 이렇게 펼치고요. 조금 작아지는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한번 불면은 카드가 조금 작아집니다. 체감이 안 되시기 때문에 조금 더 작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카드가 조금 더 작아지죠. 조금 더 작게 해볼까요? 하면은 조금 더 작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마술 용도가 매우 많이 바뀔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지금부터 카드 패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줄게요. 첫 번째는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셔서 지금 보면은 여기 이 세 손가락은 카드를 안 떨어지게끔 지탱을 해주고 있고, 이 검지는 이 카드 뭉치의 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엄지는 옆에 왼쪽 사이드를 잡아주는 역할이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왼손, 왼손 중지를 이쪽 카드의 모서리 쪽에 닿게 만듭니다. 이렇게 아니고요. 이렇게 감싸듯이. 그리고 이 세 손가락, 지금 놀고 있는 세 손가락은 겹쳐줍니다. 그리고 엄지가 놀고 있는데 엄지는 자연스럽게 카드의 맨 오른쪽에 아래 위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오른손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준다는 식으로 이렇게 펼치면 됩니다. 지금 모양이 좀 안 이쁘죠? <clears throat> 팁을 드리자면 조금 더 속도감 있게 돌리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엄지를 눌러주면서 이렇게 돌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어, 내가 손에 땀이 좀 많다 그러면 손에 땀을 좀 최대한 말리시고 이 패닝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땀이 카드가, 아, 카드에 들어가면 이렇게 좀 뻑뻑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카드, 아, 따, 손에 땀은 최대한 말리고 카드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잡아서 겹쳐주고 포개주죠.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엄지를 잡아줍니다. 잡아주셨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죠. 다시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어, 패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one hand panning입니다. 첫 번째가 예, 패닝이라고 했죠. 어, 두 번째는 이제 one hand panning인데, one hand panning은 바로 이렇게 카드를 펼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되면 정말 예쁘게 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쉬운데 어, 보여드릴게요. 카드의 반만 씁니다. 일단 이렇게 떼서 반만. 그리고 보면은 오른손을 먼저 할 건데요. 이 두 손가락 있죠? 이 두 손가락 이 사이에 카드를 이렇게 걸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마디가 있죠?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가 있는데 그 사이에 놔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두 손가락 놀고 있죠? 이 두 손가락으로 사이를 이렇게 안 움직이게끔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맞죠? 그리고 이 엄지, 엄지를 이용해서 이 뒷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반대도 똑같습니다. 이 마디 사이에 카드를 놓고요. 이 두 개의 손가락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펼쳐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테이블에 있으니까 저희들은 테이블 있잖아요. 그 테이블에서 확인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는데요. 테이블을 이용해서 확인하는 방법은 스프레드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봤죠? 바로 이렇게 펼치는 기술이죠. 언뜻 보면 쉽겠지만 어, 많은 분들이 그냥 펴는 거를 그냥 보자기를 갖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펴니다. 그러면 모양이 좀 삐뚤어지거나 안 예쁘니까 저희들은 정석으로 배워야겠죠. 이것 또한 클로즈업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은 마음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를 놔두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이용합니다. 아, 나는 왼손잡이다. 왼손을 이 오른손과 똑같이 적용시켜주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카드를 갖다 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여기, 여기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갖다 댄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 검지가 놀고 있을 겁니다. 검지는 이 중간에 위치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검지를 누르면서 당기면서 이렇게 펼칠 수 있는 거죠. 여기서도 팁을 알려드리자면 조금 더 속도감 있게 하셔야 이 스프레드의 모양이 조금 더 예뻐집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길게 뻗어지죠? 모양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스프레드에 대해서 조금 자유, 자유로워진다면 뭐 이렇게 원으로 흔히 영화에서 많이 나오죠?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걸 말고 또 한 가지를 더 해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 이렇게 펼쳐가지고 맨 마지막 장을 뺍니다. 그리고 나서 카드를 좀 올리고요. 이쪽, 이쪽으로 올리고 한 장의 카드를 여기 살짝 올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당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카드가 예쁘게 뒤집혀지죠? 이런 방식으로 테이블에서 카드를 파괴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조금 더 나가서는 어, 잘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좀 잘하는 학생들은 이 두 장을 이용해서 하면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뒷면, 카드의 뒷면과 앞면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라고 설명한 뒤에 카드를 분리를 해서요, 이렇게 교차하면서 확인을 시켜줄 수도 있겠죠. 카드를 펼치는 기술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섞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배울 마술 중에 필수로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익히셔서 연습을 좀 꾸준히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보여드릴게요. 카드에 섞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 초등학생들이 섞는 방법이죠. 뭐 이렇게 대충 섞어요. 뒤죽박죽. 그리고 우리 엄마들이 섞는 방법이죠. 그리고 우리 엄마들은 요렇게도 섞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카드 정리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 방법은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아빠들은 어떻게 하느냐? 아빠들은 좀 카드를 다루는 경우, 어, 다룬 경험이 있으신지 좀 능숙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우리 아빠들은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배울 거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섞죠. 마술사들은 어떻게 섞냐? 마술사들은 뭐 이런 식으로 카드를 좀 커트해가지고 어, 섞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새 중고등학생들, 마술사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flourish라는 기술을 씁니다. 카드를 이렇게 현란하게 섞는 기술인데 어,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어, 이런 것들은 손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취지는 여러분들하고 가장 쉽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섞는 거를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는 리플 셔플입니다. 자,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마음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카드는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뭐 이런 식이면 어떠냐? 자, 검지를 이렇게 안쪽으로 놓고요. 엄지를 위쪽으로 향하게. 그 다음에 세 손가락을 이렇게 지탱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왼손은 이렇게 밑으로 카드를 받쳐준다는 생각을 하면 되고요. 역시나 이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쓰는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두 손가락으로 지탱을 했죠? 그 다음에 이 두 손가락은 얘를 올리는 데 쓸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나서 카드를 이 네 손가락으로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네 손가락으로 정리를 하셨다면 이제 이 검지는 안쪽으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엄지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연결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시 이렇게. 그 다음에 카드를 떨어뜨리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테이블을 최대한 이용할 거예요. 저는 아까 공중에서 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손에 힘이 약하니까, 손가락에 힘이 약하니까 땅에 대고요. 이렇게 카드를 한 장 한 장씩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눌러서 힘을 빼주면은 섞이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어, 실패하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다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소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 어, 잘못된 리프 셔플과 잘된 리프 셔플의 차이는 이렇습니다. 아까와, 아까 보셨듯이 소리가 뚝 끊기면은 잘못된 스프레드예요. 한 곳이 뭉쳐져 있거나 아니면 카드가 끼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반면 잘된 스프레드는 소리가 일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가 제대로 섞이는 그런 소리가 납니다. 자, 다음 마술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도구를 이용해서 마술을 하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과학이랑 연관된 마술이기도 하니까 보셔가지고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되는 마술입니다. 보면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 링이 있습니다. 자, 링 보면은 여기 보면은 사이에 뭐 금이 간 게 좀 있어요. 이거는 원래 그런 거니까 사람들이 의심하기에는 아주 좋은 모양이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합니다. 줄을 잡아서 이 링을 끝까지 올려요. 끝까지 올린 다음에 그냥 이렇게 떨어뜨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 줄이 아주 자연스럽게 걸리는 마술인데 일반 사람들은 절대 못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쉽지만 어려운 마술이죠. 여기 보면은 금강계 보이시죠? 안 보이시나? 자, 이 금강거를 이렇게 중간에 맞춰주시면 더욱 의심하기 좋습니다. 올린 다음에 그대로 떨어뜨리면 되죠. 이 마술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줄을 잡을 때 방법이 있어요. 어, 많은 학생들이 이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는 뭐 요렇게 좀 크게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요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 얘가 마찰을 통해서 걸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힘을 좀 받아야 돼요. 꺾이는 힘을 좀 받아야 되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하냐면, 어, 일단 손 모양은 이렇게 주시고요. 자, 다 핀 상태에서 이 세 손가락, 즉 여기 보면은 중지부터 약지, 소지까지 이 세 손가락을 이렇게 접어 놓습니다. 이렇게 접는 것도 아니고 우리 흔히 가위바위보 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 맞죠? 이 세 손가락을 확실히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들을 이 디귿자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고 이 줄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엄지가 위로 올라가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이 줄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 엄지는 올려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접어주셔야 됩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저희들이 지금 이 동작에서 위를 봤을 때 이 중지 손가락이 보여야 돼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여기 이 중지 손가락 보이시죠? 자, 어, 어, 이 틀린 손가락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중지 손가락이 없어졌죠. 이렇게 되면은 링을 걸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중지 손가락이 보이게끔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링을 여기 이 중지 지금 모서리 보이시죠? 이 모서리에 살짝 걸쳐 놓는다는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올린 다음에 이 중지 손가락에 살짝 걸친 후에 이 두 손가락을 그대로 떼면 됩니다. 잘못된 방식은 여기서 힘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힘으로 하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링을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놓을 때 이걸 줄을 놓는 사람이 있어요. 줄 놓으면 안 돼요. 알겠죠?
또는 여기서 공중에 뜬 상태에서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한 번은 되겠지만, 아, 이게 한 번은 되겠지만, 어, 뭐 두 번도 될 수 있어요. 세 번도 될 수 있고. 하지만 정확도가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공중에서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살짝 걸쳐 가지고 떨어뜨리는 게 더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이걸 조금 더 가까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합니다. 보이시죠? 자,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링을 끝까지 올린 다음에 여기 이 부분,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살짝 걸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 거죠. 자, 이 마술은 첫 번째 연출도 있지만 두 번째 연출, 그리고 세 번째 연출, 네 번째 연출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마술 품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릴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하셔가지고 어, 사람들이랑 하다 보면은 점점 느실 거예요. 그리고 색다른 연출도 배우실 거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엄지를 저와 같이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하셨죠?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새끼손가락 두 개 빼고요. 그 다음에 중지손가락 두 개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링이 빠지는 거죠. 자, 이번 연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지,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놓고요. 오른쪽 중지를 안쪽으로 넣고 왼쪽 중지를 다시 안으로 넣습니다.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두 개를 빼고요. 중지, 중지 이 두 손가락을 빼면은 이 링이 빠집니다. 다 되셨죠? 자, 이 영상을 보고 안 되시는 게 당연합니다. 왜냐면 이 안에 트릭이 있기 때문이죠. 어떤 트릭이냐면 엄지를 이렇게 하고요. 새끼손가락 이까지 했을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오른쪽 중지와 왼쪽 중지를 넣겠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두 개 빼고 이까지도 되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지 두 손가락을 빼야 된다고 했는데 저는 중지 두 손가락을 빼진 않습니다. 어떻게 빼냐면 제가 중지 두 손가락을 빼세요 라고 하면서 저는 왼쪽 중지를 빼고 오른쪽 엄지를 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중지가 걸려 있으니까 티가 나겠죠? 재빨리 이렇게 엄지를 바꿔 끼웁니다.
천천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쪽 들어가고요. 왼쪽 들어가고 새끼손가락을 빼고, 그 다음에 왼쪽 중지와 오른쪽 엄지를 동시에 뺍니다. 그 다음에 검지를 바꿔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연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연출은 요겁니다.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다시 이렇게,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걸어줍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오른쪽 중지가 이쪽 줄을 걸어주는 거죠. 마치 실뜨기처럼. 그 다음에 다시 이쪽, 이쪽 줄을 이렇게 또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빼고, 그 다음에 왼쪽 중지와 오른쪽 엄지를 동시에 빼야 돼요. 자, 한번 빼보겠습니다. 중지 빼고 엄지 빼고. 그러면 줄이 떨어졌, 아, 링이 떨어졌죠? 링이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이게 보면은 줄이 꼬여 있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손가락 위치도 좀 다르죠? 그때 엄지를 이쪽 안쪽으로 넣어주면은 원래대로 줄이 돌아옵니다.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을 놓고 오른쪽 중지가 들어가고요. 왼쪽 중지가 이렇게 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두 개를 다 빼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 중지, 오른쪽 엄지를 뺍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엄지를 안쪽으로 넣어주는 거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새끼손가락 빼고 오른쪽, 아, 왼쪽 중지, 오른쪽 엄지 빼주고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일단 카드의 첫 번째 부분, 패닝에 대해서 알려드리, 알려드렸죠? 보면은 카드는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이 손 모양 보이시죠? 사이드에 이렇게 세 손가락을 감싸주고요. 그 다음에 검지가 위쪽 부분에, 그 다음에 엄지가 옆 부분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왼손, 왼손 중지를 여기 잡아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세 손가락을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엄지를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펼칠 때는 카드를 꺾어서 펼쳐주면은 조금 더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펼 때는 이 검지를 이용해서 펼쳐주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원을 그린다듯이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어, 이걸 연습하다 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무슨 차이인지 알겠나요? 자동적으로 이렇게 펴지는 카드가 되는 거죠. 아까 저희들이 배웠던 기술은 이런 식으로 둥글게 펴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신의 경지에 이르겠죠. 이런 식으로 엄지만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펼치는 기술입니다. 카드 셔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카드는 여러 가지 셔플이 있는데 뭐 이렇게 섞는 셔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셔플입니다. 초등학생 셔플은 뭐 이런 식이죠. 그리고 우리 어머니들은 뭐 요런, 요런 식으로 섞겠죠. 하지만 저희들은 우리 아빠들의 방식으로 섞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아줘요. 이 두 손가락 놀고 있죠? 오른손입니다. 그 다음에 이 검지를 밀어주고요. 이 엄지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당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휘어지겠죠. 자, 핀 상태에서 이 검지를 이용해서 커트해줍니다. 그때 이 왼손, 이 두 손가락은 카드를 받쳐줄 준비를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시. 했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 두 손가락 있죠? 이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 탁. 자, 이거 다시 딱, 딱. 그런 손 모양이 뭐 요, 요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왼손 검지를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중, 검지죠. 검지를 눌러주면서 이 두 개의 엄지를 안쪽으로 당겨주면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한 장씩 이제 엄, 엄지의 감각을 이용해서 커트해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놓고 나서 이 검지 이렇게 눌러주고요. 이 두 손의 손가락들을 이렇게 구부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구부린 상태에서 약간 힘만 풀어주면 이렇게 셔플이 되는 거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입니다. 다시 한번. 지금 초보자들이잖아요. 우리는 초보자들이니까 이렇게 땅에다가 이렇게 셔플을 하고요. 조금 더 난 좀 셔플에 대해서 좀 잘한다 그러면 공중에서 하시는 방법을 연습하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